안녕하세요. 쓰리디 운전교실 제작자입니다. 아, 드디어 새벽 한 두 시쯤인가 세 시쯤인가 애플 심사가 완료돼 가지고요. 아이폰도 업데이트가 됐고요. 그리고 안드로이드 폰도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십사 점 구로 되었고요. 이번에 좀 바뀐 것 좀 제가 지금 시간이 없어서 빨리빨리 좀 알려드리려고요. 지금 화면이 조금 그전보다 작아졌죠? 요게 지금 어, 아이폰 X하고 갤럭시 에스 팔 그렇게 옆으로 길쭉한 핸드폰에서 잘리지 않도록 화면을 맞췄고요. 이번에 이것 때문에 그 아이폰 심사에서 거절당했었는데 요 내용 고쳐졌고요. 그리고 차 선택에 가보시면은 요 차가 추가가 됐는데 이 차는, 어, 여러분들, 어, 다른 거 선물 찾으러 가는 차들이 안, 아니라 이렇게 이런 차들처럼 선물 안 찾아도 운전할 수 있는 차처럼 이 차도 안 찾으셔도 됩니다. 그냥 운전하실 수 있는 차로 제가 준비해 드렸고요. 그리고 아 맞다, 색깔. 색깔은 제가 알려드렸죠? 색깔 분홍색, 핑크색 추가됐고요. 그리고 제가 요거 타고 기차 있는 위치하고 그리고 라이칸 있는 등대 위치 바뀌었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유주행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들어오셨으면은 가볼게요. 아, 그리고 전방 센서도 추가됐어요. 어, 앞에 가까이에 벽이 있으면은 삐삐삐삐 소리가 나게 됩니다. 지난번에는 후방 센서만 있었는데 전방도 포함됐고요. 자, 여기 학원 나와서 맨 처음 교차로에서 좌회전 해주세요. 좌회전 해주시고 쭉 가다가 여기서 이제 저 뒤에 벽이 보이시죠? 여기서 이제 우회전 해주세요. 우회전을 하자. 어, 어, 어. 제가 지금 시간이 없어서 새벽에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지금 일어나자마자 여러분한테 영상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삐. 그리고 아참, 이 차는 소리를 따로 넣지 못했습니다. <laughs> 다른 일반 차들하고 소리가 비슷하고요. 요거에 맞는 소리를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죄송합니다.
자, 이 차는 기차 옆에 보이시죠? 기찻길로 지금 기차 있는 데 지나갔고요. 지금 아직 여기를 마무리 완성하지 않아서 기차는 움직이지 않고 서 있습니다. 다음 버전에는 기차가 가도록, 저, 여러분이 운, 운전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기차가 자기 할 일 하는 것처럼 다니도록 만들 거고요. 예, 여기 기차입니다. 어, 기차 내부 막 지나가다니고 있죠? 어, 의자. 자, 여기가 기차 있는 데입니다. 자, 그리고 라이칸. 라이칸이 여기 이쯤에 등대에 있었는데 다른 쪽으로 옮겼어요. 여기 기찻길 생기면서 등대가 사라져가지고 다른 등대로 옮겼고요. 아, 의자. 다른 등대 찾아서 가보겠습니다. 자자자자자자, 이쪽으로 나가서 이쪽으로 나가서 아, 그리고 바뀐 게 빵빵이 크락션 소리가요. 들으셨죠? 누르고 있으면은 계속 납니다. 그전에는 한 번만 빵 거리고 말았는데 어, 실제 자동차 견, 경적 소리처럼 누르고 있으면은 바로 누르는 데까지 나옵니다. 자, 여러분 보셨나요? 자, 아까 저쪽에 기찻길이었죠? 제가 라이칸 받는 등대에 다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야, 야, 여기가 기찻길이었는데 기찻길에서 이렇게 나와서 쭉 가시다 보면은 첫 번째 등, 왼쪽에 첫 번째 등대가 있어요. 왼쪽에 첫 번째 등대로 들어가시면은 지난번처럼 등대 뒤쪽에 선물이 있습니다. 어허허, 잠깐만요. 카메라, 아 맞다. 카메라가 저 위로 갔어요. 아이폰, 아이폰 그거 유아이 때문에. 보이시나요? 여러분? 어허, 떨어질 것 같아. 여기 올 때 작은 차 타고 와야 되겠다. 저기 왼쪽에 선물 있는데요. 저거를 먹으면은 이제 라이칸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메뉴 버튼도 맨 위로 갔어요.
아, 여러분 혹시 그 업데이트 아이폰하고 안드로이드 폰 업데이트 하시면 되시고요. 혹시 뭐 버그나 오류나 문제가 있으시면은 이 영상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예, 왔죠? 이제 라이칸 선물 받으실 수가 있어요. 어디 갔어? 요거. 예. 알겠습니다. 여러분, 쓰리디운전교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빠.